브라질에서 산 티비를 유튜브 검색을 하다 보니까 이 영어로만 검색이 되는 게 너무 불편한 거예요. 유튜브에서 언어를 한글로 바꿀 수 있을까?
엄마의 트럭 배달.
엄마의 트럭 배달?
아,
그게 뭐냐니까? 봐봐.
헬로카봇 나오는 거야.
그거?
아,
찾아보자. 아, 어떻게 찾으라는 거냐. 엄마의 트럭 배달이 뭐냐고. 예, 카봇으로 들어가서 카봇으로 그냥 들어가서 찾아볼게요.
카봇 나오는 것이야.
엄마의 트럭 배달. 여기서 엄마의 트럭 배달 어떻게 다 찾냔 말이야. 어? 엄마의 트럭 배달 어떻게 찾냐고요, 여기를. 아, 아, 정말 이거 뭐 하나 찾아주기도 힘들어 죽겠어, 아주. 안녕하세요. 오늘은 저희가 브라질에서 산 티비를 유튜브 검색을 하다 보니까 이 영어로만 검색이 되는 게 너무 불편한 거예요. 애가 저렇게 엄마의 트럭 배달 같이 이렇게 저런 거 찾아달라고 하면은 멘붕이 오는 거죠. 헬로카봇 들어가가지고 계속 시즌별로 찾아야 되는 그런 불편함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유튜브에서 언어를 한글로 바꿀 수 있을까? 의외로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서 컨텐츠를 만들게 되었습니다. 먼저 이쪽으로 가셔가지고 쭉쭉쭉쭉쭉쭉 맨 아래 톱니바퀴까지 내려가세요. 세팅으로 내려가시면 밑에 쭉쭉쭉쭉쭉쭉 language가 보이시죠? Language. 여기가 영어로 돼 있잖아요. 이거를 한국말로 바꿀게요. 한국말이 어디 있냐? 어, 다 프랑스는 프랑스 말로 자기네 나라의 언어로 다 써있죠? 친구들 좀 비켜줄래? 자, 내려가 볼게요. 이렇게 써주야 조심해요. 그렇게 타다가 엎어질 수 있어. 자, 어, 중국말 나왔고요. 일본어, 한국어 나왔네요. 자, 체인지 하겠습니다. 네. 체인지 했어요. 자, 이제 유튜브를 브라질에서 산 티비, 어, 미국에서 산 티비, 중국에서 산 티비 상관없어요. 유튜브에 들어가셔가지고 설정에 들어가셔가지고 언어를 바꾸면, 자, 검색해 보겠습니다. 한국말로 검색이 된다는 사실, 반가운 한글 한번 어? 찾아보겠습니다. 뭘 찾아보냐고요? 어, 써주봉봉 찾아볼게요. 써주, 왜 주라고 했냐고 부르는 대로 그냥 써주봉봉 나왔네요. 소주, 뭐야, 소주 붕붕? 소주 봉봉, 소주, 소주, 소주. 자, 소주랑 관련이 많네요. 어, 소주는 근데 못 마셔요, 소주는. 자, 소주 봉봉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이렇게, 아, 이렇게 편하게 찾을 수 있네요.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소주 봉봉, 이렇게 전체 채널로 딱 가셔가지고, 음, 전체 채널로 가셔가지고 이렇게 시청해 주시는 거 또 잊지 마시고. <laughs>
안.
네, 좋아요. 아, 나 한국말로 찾으니까 너무 좋다. 구독도 눌러주시고. 네, 아, 이렇게 편하네. 이렇게 쉽네요. 그쵸?
정말 쉽다.
앞으로 한글로 엄마 검색해 줄게요. 음. 자, 이렇게 하셔서 불편하지 않게 유튜브 사용하시기 바랄게요. 감사합니다. 안녕.